M 팔 쿠페고요. 할인 많이 되니까 재고 있을 때 좀 빨리빨리 하시기 바랍니다. 어차피 입항도 없고 현재 있는 재고가 좀 마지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란 쿠페는 이십사 년식 모델이고 이 쿠페는 이십오 년식 모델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제 재고도 없기 때문에 좀 있는 거 좀 바로바로 하시는 게 낫고, 뭐 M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엑스엠만 법인 추가 할인이 가능하지만 엠 쓰리, 엠 포, 엠 파이브, 엠 팔 같은 경우에는 법인 추가 할인이 없습니다. 그래서 좀 있는 거 좀 바로바로 하시는 게 낫고, 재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있는 게 다예요. 어차피 입항도 안 되고 단종이기 때문에. 쿠페는 이십오 년식 모델입니다. 블랙에 레드 시트 있고 흰색에 레드 시트 있고 그린에 레드 시트가 있고요. 구매하셔가지고 M 전용 뭐 wrapping이라든가 포인트 데칼 하시면 좀 굉장히 또 이쁘게 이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란 쿠페도 좋지만 아무래도 좀 쿠페 모델을 타시는 게 더 좋은 게 비율적으로도 더 이쁘니까요. 이 쿼드 가변 배기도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좀 공격적이고 배기 사운드도 좋고 lip, lip 스포일러도 들어가 있고 레터링도 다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서 스포티함도 부각이 되고요. 복합 연비는 칠 점 육 킬로미터지만 뭐 팔 기통인데도 연비가 굉장히 좋죠. 그리고 보시면은 레드 시트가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 바이오스 킨스 오디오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카본 트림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포티함도 부각이 되어 있습니다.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그리고 제스처 컨트롤, 바이오스 킨스 오디오 옵션이 다 들어있어서 굉장히 좋고요. 이 열 공간 같은 경우에 아이 태우는 정도로만 사용할 수가 있고, 짐 놔두는 짐을 놔두거나 하는 되는 정도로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란 쿠페보다 쿠페가 더 나은 게 쿠페가 더 비율적으로 이쁘기도 하고, 그란 쿠페는 뭐 실용성이 조금 더 좋은 거고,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든지 좀 재고 있을 때 바로 바로 하시는 게 좋아요. 어차피 단종이고 입항도 안 되기 때문에.